또 이렇게 잘 두는 사람 만나서 포진은 완전 프로하고 똑같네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공략할까? 이거 아시나 한번 봐볼까? 이건 이제 여기 보면 박영환 사범님 클랜이잖아요. 그러면 공격, 이거 수비하는 방법을 분명히 아셔야 돼, 아실 것 같은데, 때리고 한 칸 들어섰을 때 제가 방금 그분이 뒀던 거 한번 더 볼까요? 상대분이 만약에 정형 포진이라면, 네, 양마 나가고 맞고 수비하고. 자, 일단 분 만났고 이제 포진은 다른 거 골라야 되고, 야, 기마 대 기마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대분 찾길 안 열면 같이 열면 되고, 열면은 마, 집만 나가면 되고, 또 면포하고, 네, 장군 치고. 어, 이 뭐야? 또 이렇게 잘 두는 사람 만나서 포진은 완전 프로하고 똑같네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공략할까? 이거 아시나 한번 봐볼까? 이건 이제 여기 보면 박영환 사범님 클랜이잖아요. 그러면 공격, 이거 수비하는 방법을 분명히 아셔야 돼, 아실 것 같은데, 때리고 한 칸 들어섰을 때, 음, 요거는 이제 상이 일단 나가고요. 여기까지는 상대분도 잘 두, 뒀어요. 뭐 중앙에 상이 안 나오네? 이렇게 살을 닫으면 아마 여기에서 좀 걸리거든요. 요렇게 나왔을 때 뭐야? 일로 오면 이거 어떻게 한다는 거지? 어? 잡고요. 어, 그 다음에는 뭐 폴은 뒤로 못 넘고 여기가 지금 묶여있고 이쪽에 기물들이 다 묶여있는 거거든요. 일단 이렇게 두고요. 아, 뭐 한 거야? 이렇게 두면 되는걸? 네, 일단은 잡, 잡고, 요거는 장군으로 또 살아올 수가 있어서 가운데로 오면 뭐 어쨌든 이렇게 두면 장군 치고, 어, 잠깐만요. 일단은 돌아오고 뭐 때리겠지? 때리면 또 뒤로 넘어오면 되죠. 이렇게 삼선이 좋을지 아니면 중포가 좋을지 봐야겠는데, 삼선으로 일단은 좋아요. 이, 이 가운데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아, 요거는 한 번 더 상을 잡죠. 요건 다시 중포 하겠습니다. 이래야지 이제 장군 치면은 위로 올라오고 이쪽이 좀 약해지기 때문에 네, 잡고요. 이분도 이제 박영환 사범님 영상을 제대로 안 보셨네, 상대분이. 자, 일단 포를 뒤로 넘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가 가운데로 오는 수를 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 일단은 이거는 장군을 한번 쳐놔야 돼요. 쳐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겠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로 뜬다는 소리잖아. 그리고 가운데로 차가 올 수도 있고. 지금은 네, 사십이 수 이따 보겠습니다. 공을 이렇게 틀어 놓을게요. 가운데로 오는 수도 있고 이쪽으로 이걸 당기면은 이 조여달라고 오는 수도 있고 해서 어, 자, 일단은 이렇게 안정 취하고, 네, 요거는 이렇게 막아주고요. 요것도 이렇게 막아주고, 마가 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요건 또 이렇게 지켜야 되네. 그러면 장군 치고 지키면 되고, 피해주면 되고. 뭔 수야? 아, 마가 이렇게 튀어나오겠다는 뜻인가? 마가 튀어나오겠다. 자, 일단 궁을 내릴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넘기면은 바로 이게 때리니까 포가 뒤로 넘어오고, 어, 지금은 이렇게 또 이제 넘을 수가 있죠. 자, 지금은 이러면 또 마대하자고 하고요. 응? 요거는 이렇게 잡으면서 차를 걸면 되고요. 이제 마랑 차가 동시에 걸렸기 때문에 대응수 두실 거고, 이거 잡아서 차 또 걸고, 그 다음에 장군 치면은, 네, 그러면 또 이렇게 장군 치면은 또 장군 치면은 끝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복귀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코메오라 사십이 수. 사십이 수에서 가운데로, 어, 이게 아니라 가운데로 온다. 그러면 뭐 이렇게 두면 되죠. 포 뒤로 넘는다. 그러면 뭐 <laughs> 이렇게 두면 되고, 여기서 만약에 조를 달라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두면 되고, 네, 이렇게 했을 때 포가 넘어가면 일단 가운데만 막으면 되잖아요. 근데 졸로 막으면 여기로 쫓아오면서 이 피할 때 이게 졸이 죽으니까 마로 막아야죠. 들어갔을 땐 마로 막고, 그러면 보통은 이쪽이나 이쪽으로 오겠죠. 근데 여기로 오면은 지켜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오면은 한번 올려주고, 그 다음에 뭐 딱 한 수씩 차이가 이렇게 나요. 이렇게 수비가 되고, 네, 이렇게 해서 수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초반 포진을 보시면, 네, 초반 포진에서 박용환 사범님이 두시는 거를 그대로 따라 두시면 되는데, 상대분이 그냥 알아서 혼자 다른 수를 두셨어요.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두면 됩니다. 요거 올려서 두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분명히 어디 박용환 사범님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넘어갈게요. 네, 귀마 대 귀마. 제가 방금 그분이 뒀던 거 한번 더 볼까요? 상대분이 만약에 정형 포진이라면, 네, 양마 나가고 맞고 수비하고, 차 나오면은 여기서는 이걸 올리는 수 있고 요걸 올리는 수 있고 그냥 상이 나가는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양득하겠다는 뜻이거든요. 아, 이렇게 때려놓고 여기 오겠다는 뜻 거는 이렇게 또 수비를 하거나, 아, 이렇게 수비를 해야 되죠. 그럼 아까 제가 공격한 거랑 맥락은 비슷한데 차가 이쪽 차가 나온 게 아니라 귀마 쪽 차가 나온 거고, 그럼 이제 궁을 틀어놓고요. 그러면 일단은 이 병이 못 움직이게 상대분이 해놓은 거고요. 일단은 찾기를 열어서 들어갈 준비를 해야 돼요. 네, 그러면 이쪽을 때리겠다는 뜻이잖아요. 네, 이렇게 두고 잡고 이 끝으로 와서 궁이 못 돌아가게 한다, 뭐 이런 뜻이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이제 중앙상도 없고 상대분이 상이 아무것도 없어서 어디 때리러 못 온단 말이야. 그러면 일단 이렇게 길을 막아놓고, 뭐 여차하면 이렇게 대도 있으니까 그러면 잡고요.
아, 여기 일자로는 못 오잖아. 이게 무슨 수가 있는 거지? 장군 치고 상이 나가도 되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뭐 이쪽 차는 여기서 일단 부동이니까 대차 하자고 해볼게요. 이 자리는 못 올 거 아니에요? 막길이니까. 그럼 상대가 노리는 건 이쪽으로 일렬로 와서 이 자리, 이 목적지를 이쪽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오는 거죠. 어, 뭐야? 그러면 또 옆으로 붙었을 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몇 가지 수가 있는데 장군을 치고 여기 붙는 거랑 그냥 붙는 거랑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장군 친다. 그래요. 장군을 먼저 치는 게 궁을 못 내리니까 이렇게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살을 올릴 거고, 아, 궁을 내리면 옆으로 이렇게 붙었을 때, 그리고 살을 올리면 포를 이렇게 넘기면 됐던 거고요. 상대분이 몇 가지 무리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포로 이 졸 때리는 거는 큰 거로 이렇게 작은 걸 때릴 때는 확실하게 승부를 걸 수 있을 타이밍에 했어야 되는데 이게 좀 아쉽고요. 자, 이렇게 두고, 자, 이거는 요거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같이 잡을게요. 시끄러운 친구들 없애야죠. 아, 그러면 뭐부터 잡을까? 이걸 먼저 잡자. 한번 치고 궁 틀을 때 피해서, 아, 차 걸렸는데 장군 치면 살을 닫고 포를 이 자리로 넘기려고 계획하고 있었는데 그 단계까지 상대분은 넘어가지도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포를 살리고 뭐 장군을 먼저 쳐서 올려놓고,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